네, 오늘은 제가 그래비티 코인 가지고 왔습니다. 자, 그래비티 코인, 갤럭시 코인에서 rebranding된 코인이죠. 단순히 이름만 바뀐 게 아니라 코인의 구조도 좀 변경이 됐거든요. 정체성은 레이어 원 블록체인이고 cross-chain 거래, 개발자, 사용자 모두에게 이제 웹쓰리 있죠. 웹쓰리 자격증명 데이터를 다루는 코인이다. 요 정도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사실 지금 요 코인 뭐 특별한 이슈, 뭐 크게 올라갈 수 있는 호재가 될 만한 요런 이벤트성들이 없거든요. 최근에 중간에 한 번씩 이렇게 올라왔던 이유는 해외 거래소에서 이제 무기한 선물 상장을 발표하면서 살짝 올라오면서 이때 한번 올라왔던 거고, 셀레스티아 네트워크로 연동한다 이런 소식도 있었고, 그거 말고는 지금 딱히 뚜렷한 이벤트가 없어서 지금 계속해서 바닥을 좀 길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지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한 삼, 사 일 전에 찍어드렸죠. 요때 여기 이탈하면 육십 원대까지 떨어질 거다. 지금 육십오 원대까지 내려왔거든요. 그나마 좀 여기서라도 좀 지지해주면 다행인데 여기 지지 못하면 더 내려갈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정말로 여러분들이 대응을 잘 해주셔야겠죠. 자, 그럼 과연 어떻게 해야 여러분들이 손해보지 않고 수익으로 챙겨 나올 수 있는지 제가 지금부터 찝어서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지금 시장 구천 라인까지 깨졌습니다. 자, 이렇게 된 이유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연준에서 회의 내용이 이제 매파적 입장을 좀 냈어요. 구월 금리 인하 가능성은 열어두겠다. 하지만 조건이 만족해야 금리 인하를 하겠다. 이런 단서를 달면서 확실하게 인하 동결을 하겠다. 이렇게 말을 한 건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영향을 좀 받으면서 불안감이 커지면서 회의 직후에 빠지기 시작했고 현재는 팔천구백만 원대까지 내려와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릴게요. 근거는 무엇인지 제가 또 지금도 설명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며칠 전에 요 트럼프가 지금 테네시주 내슈빌에서 열린 요 비트코인 이천이십사 요 컨퍼런스에서 미국 정부가 현재 보유하거나 미래에 획득하게 될 요 비트코인을 백 퍼센트 전량 보유하는 게 행정부의 정책이 될 것이다. 앞으로 영구적인 국가 자산으로 만들겠다. 전략적 준비 자산화를 하겠다. 이렇게 코인에 대한 우호적인 발언들을 하면서 구천칠백만 원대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 전략적 준비 자산, 요게 뭐냐면 정부가 비상 상황이나 예기치 않은 사건에 대비해서 이 보유하는 자원이에요. 흔히 금이나 외화 같은 거. 근데 이제 이 비트코인도 이렇게 만들겠다라는 거죠. 자, 그동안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죠? 제가 그동안 영상에서 계속 강조드렸던 게 뭐죠? 바로 십일월 대선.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요즘 트럼프가 현재 자체적으로 토큰도 개발 중에 있고, 요 십일월 대선이 가까울수록 시장 조정받고 이렇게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끌어올릴 겁니다. 그러니까 절대 물량 뺏기지 말고 지금이 마지막 기회다 하고 매수하시는 게 좋다고 계속해서 제가 강조를 드려왔었는데, 사실 제가 뭐 신이 아니니까 정확히 언제 어느 날짜에 얼마까지 올라갈 거다 이렇게 확정지어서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장담 드릴 수 있는 건 전략만 잘 세우면 시장이 올라가든 내려가든 이런 조정받는 시장에서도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는 거예요. 이 비트코인 흐름대로 이 알트코인이 따라가시는 건 여러분들 모두 아시죠? 이 비트코인 하나 가지고는 안 되고 당연히 알트코인도 여러분들 전략을 좀 잘 짜셔야 돼요. 근데 알트코인이 너무 많다 보니까 어떤 코인을 골라 잡아야 할지 여러분들 막막하시잖아요. 그리고 뭐 정보, 이슈, 이렇게 거래량 이런 것도 다 이렇게 실시간으로 체크하면서 여러분들 모두 다 빠르게 파악을 하셔야지만 이렇게 대응이 가능한데 이게 말처럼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혹시나 이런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정보 대응 무료방 운영하고 있는데 여기에 이미 저와 우리 구독자분들 이렇게 이미 들어와 계시거든요. 자, 새로 오신 분들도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어요. 여기는 저희끼리 이렇게 소통하는 방이기 때문에 원하시는 분들은 편안하게 입장해 주시고요. 제가 하루에 한 개 급등코인 골라서 이렇게 무료로 추천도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좀 계좌 손실난 거 저와 좀 복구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백 퍼센트 무료니까 편안하게 들어오세요. 뭐 가입해라, 돈 내라, 이용료 내라 이런 거 일체 없으니까 고민하지 마시고요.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확인하고 바로 입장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요. 편안하게 입장해 주시고요. 자, 본론으로 넘어와서 요 그래비티 코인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자, 십팔 일날 고점 대비 지금 오늘까지 약 오십 퍼센트가 지금 빠졌어요. 자, 며칠 전까지만 해도 칠십 원대 라인 잘 지켜주면서 좀 지지해주면 다시 한번 튀어오를 가능성이 있었는데 시장이 밀린 영향도 있고 요 코인 딱히 뚜렷한 호재가 없기 때문에 거래량도 눈에 되게 줄었고 빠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거든요. 제가 칠십 원대 지지 못하면 육십 원대까지 내려올 거다 했는데 지금 서서히 여기까지 터치하려고 하는 뉘앙스를 풍기고 있습니다. 지금 분봉으로 체크해도 계속해서 떨어질 가능성이 좀 높거든요. 그래서 요 코인은 육십 원대까지 내려오는지 한번 보셔야 돼요. 육십 원까지 내려와서도 한 이, 삼 일 정도는 안전하게 육십 원대 지지해주는지 체크하시는 게 좋습니다. 시장이 지금 올라오지 않는 이상 요 코인도 올라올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요 코인은 오늘 당장보다는 며칠 정도는 조금 더 지켜보시고 들어가셔라 권유드리고요. 혹시나 타이밍이 좀 잡기 힘들다, 나는 계속해서 차트 볼 시간이 없어요 분들은 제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연락 주시고요. 백 퍼센트 무료예요. 뭐 돈 내라 가입해라 이런 거 없어요. 대신 여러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되시고요. 시장 변동성을 보이고 있는 만큼 제가 틈틈이 브리핑도 드리고 있고 요 그래비티 코인 말고 지금 좀 수급 좀 좋은 코인들, 타점 잡을 수 있는 코인들도 같이 제가 하루에 한두 개씩은 무조건 추천드리고 있으니까 요런 코인들도 좀 같이 좀 잡아보시면서 저와 같이 좀 계좌 좀 회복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정보방 지금 캡처를 좀 해왔어요. 오늘 아침부터 이렇게 시장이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수익을 내드리고 있거든요. 이십삼 퍼센트, 십사 퍼센트, 뭐 십일 퍼센트, 이십육 퍼센트. 그리고 저녁에는 또 한 분 또 사십 퍼센트도 수익 챙겨 가셨고, 그리고 저희 방이 분위기가 정말 좋아서 회원님들끼리 이렇게 축하도 해주고, 제가 시장 보느라 바빠서 이렇게 대답을 못하면 이제 회원님들끼리 이렇게 서로 신호를 알려주면서 서로서로 도와가면서 소통하면서 같이 수익 챙겨가고 있습니다. 수익 맛집이라고 이렇게 말씀도 해주시고, 그리고 또 매수 가능한 종목까지도 이렇게 제가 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마감 시황도 항상 써드리고 있고 정보 이슈도 계속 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제가 운영하고 있는 방 이백이십만 정도 되거든요. 지금 제가 딱 삼백 명까지만 받고 마감을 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빨리 들어오셔서 저와 같이 그리고 우리 회원님들과 같이 이렇게 소통하시면서 수익 챙겨 가시고, 늦게 들어가서 끝난 거 아니야 라고 걱정하실 텐데 이렇게 보시다시피 또 이렇게 잡아드리고 있어요. 어떻게 나가는지 이렇게 또 상세하게 또 안내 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수익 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오삼구사 공구공육 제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다 같이 이렇게 말씀드려서 같이 수익 먹고 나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문자 편안하게 보내주시고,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수익 내드리는 이유는 바로 딱 하나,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은 영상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열심히 여러분들 수익 낼 수 있게 도와드릴 테니까 한 명도 빠짐없이 입장하셔서 저와 같이 좀 안전하게 수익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혹시 이거 사기 아니냐, 막 돈 내라고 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불안하고 계신 분들 일단 들어오셔서 제가 드리는 정보만 먼저 받아보시고 매수는 하지 마세요. 뭔가 이상한 것 같아, 사기 같아 이러면 바로 나가시면 되잖아요. 좀 지켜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제가 추천드린 코인들 이, 삼 일 아니면 일주일 요 정도만 지켜보세요. 정말 상승하는지 눈으로 직접 확인해 보시고 그 다음에 믿음이 생기시면 제가 추천드리는 코인들 그때 매수하셔도 되니까 일단 들어오셔서 제가 하는 거 잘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코인들 지금 물려 계신 거 있잖아요. 그 코인들도 저한테 문의 주시면 제가 또 상세하게 답변 달아드릴 거니까요. 편안하게 문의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